이 형제들 아빠가 이제 자수성가해서 이제 부유하신 분인데 재산이 무려 이제 육십억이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형제는 아버지 사업을 도와준다고 하면서 점점 욕심이 커진 거예요.
아씨, 짜증날 것 같아.
옛말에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된다고 아빠 몰래 재산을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빼돌린 거예요.
와.
이제 돈 몇 푼으로는 만족이 안 되니까 더 큰 금액을 이제 빼돌리려고 방법 없을까? 무슨 방법으로 더 빼돌려야 될까? 고민하는 찰나에 갑자기 유산 받을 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말도 안 돼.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짐승보다 못한 파렴치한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아, 이거 형제의 난 뭐 그런 건가?
그런가 봐요.
지금?
이제 제 법당에 두 명의 중년 남성이 오셨어요. 슈트부터 시작해서 명품 시계.
어.
엄청 막 화려하게 막 들어오는 거야. 근데 들어오자마자 할머니가 겉모습만 멀쩡하지 속은 금수가 따로 없다 쯧쯧 이러는 거야.
와.
뭐지, 뭐지?
그 소리를 입 밖에 내뱉고 싶었지만 차마 일단은 참았어요. 근데 그중에 나이가 많아 보이는 남자가 혹시 우리 엄마 언제 돌아가실까요?
어머!
에이?
엄마?
혹시 우리 엄마 언제 돌아가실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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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떡해. 뭐래?
이게 무슨 소리지? 빤히 쳐다보니까 옆에 앉은 남자가 어머니 유산 때문에 그래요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어떡해.
사실대로 얘기를 해요?
어.
아이고야.
그래서 속으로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너무 뻔뻔한 거지.
그럼.
정말로.
이게 화가 끝까지 치밀어 오르는 거야. 근데 딱 그러는 순간 큰형 뒤에 남자가 보이는데 제가 느꼈던 거는 아버지처럼 보였거든요.
음.
네.
아빠? 아빠.
할머니가 딱 너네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어머, 어머, 어머.
응?
어머.
저도 모르게 갑자기 너네 아빠 유산도 그렇게 챙겼어? 내가 제가 이랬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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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머, 어머, 설마. 어머, 어머.
아.
설마.
우와, 소름 돋아.
그 뒤에 말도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여기 오길 잘했지.
응, 뭐라고 했어?
그냥 다 말하자.
아, 맞추시니까.
어머, 어머, 어머. 그 와중에 용하다고 이제 자기네들끼리는 여기다 물어보자 이거 아니야, 지금.
아, 이게 진짜 금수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인가 했더니 이 형제들 아빠가 이제 자수성가해서 이제 부유하신 분인데 재산이 무려 이제 육십억이 있었어요.
아.
어.
와.
근데 이제 형제는 아버지 사업을 도와준다고 하면서 점점 욕심이 커진 거예요.
아씨, 짜증날 것 같아.
옛말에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고 아빠 몰래 재산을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빼돌린 거예요.
와.
이제 돈 몇 푼으로는 만족이 안 되니까 더 큰 금액을 이제 빼돌리려고 방법 없을까? 무슨 방법으로 더 빼돌려야 될까? 고민하는 찰나에 갑자기 유산 받을 거.
어머, 어머.
어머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말도 안 돼.
고민하는 찰나에 갑자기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아들들이 그러니 아버지가 어떻게. 아.
그 유산이 이제 상속받고 사업 규모를 확장시키고 형제들은 여기저기 막 들어갈 돈이 많아지자 어머니의 유산까지 이제 탐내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이 법당에 찾아온 거야. 어머니는 언제 죽는지 물어보고.
어머, 어, 짜증나, 짜증나.
아니, 그냥 얘기해서 좀 도와달라고 하면 되지, 엄마한테.
저것들이 자식이라고 미역국 먹었어.
그 말을 들었는데 속에서 할머니도 세상에 존재하는 욕이란 욕은 다 하는 거예요.
해야지. 물을 이렇게 끼얹어야지. 씨.
그래도 무당이니 한 번은 타일로 보자.
아.
한 번은 내가 그래도 타일로 보자.
타일러 보자.
아, 그 방법도 있구나.
어, 타일러.
아, 그래. 아, 나 너무, 나는 무조건 물부터 생각해서 지금 열받아가지고 지금. 어.
무당은 그래도 사람들을 그래도 설득을 시키고 그래도 살리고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니 죽고 나서는 진짜 더 큰 벌을 받을 테니 안 된다고 얘기는 했는데 그런데 이제 어떻게 방법이 계속 없을까요?
음, 살려야 되는 입장에.
엄마가 빨리 돌아가실 방법이 없을까요?
어?
계속 이러는 거예요.
미치겠다, 어떡해.
한 대 치고 싶다.
신고해, 신고.
한 대 치고 싶다.
일일이. 여보세요.
다른 사람들한테 뭐 살을 날리거나 말도 안 되는 거고 우리한테도 피해가 가는 거고 저한테 하는 말이 너무 더 거기서 더 열받는 게
음, 절대 안 돼요. 맞아요.
또 뭐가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해주시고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만약에 그 돈을 저희가 들고 온다고 하면은 사례는 넉넉하게 확실히 해드릴게요.
어머머, 어머.
미쳤나 봐. <laughs> 이런 거예요.
어, 미쳤나 봐.
진짜 상종도 못할 인간들이다. 와, 아무리 내가 설득을 하려고 내가 생각을 해봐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음.
그래서 제가 딱 위에 딱 십만 원이 딱 현금이 있었단 말이에요. 얼굴에 집어 던지고
어머, 어머.
잘하셨어요.
당신 같은 사람들한테 십 원 하나도 받기도 싫고 나 점 보기도 싫고 나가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나가면서 분명히 말하는데 천벌 받을 거야. 제가 그 소리를 했단 말이에요. 너무 열받아서. 그래서 한참 지나서 형제 중 이제 그 동생만 다시 저희 법당에 찾아온 거예요.
또 무슨 낯짝으로 또 와.
또 무슨 말을 하려고.
근데 또 뻔뻔하고 막 그 당당한 모습은 하, 온데간데 없고 무릎을 꿇고 선생님 제발 저희 좀 살려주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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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음.
형제가 이제 어머니가 죽기를 계속 바랬잖아요. 어머니가 이제 그, 그러다 진짜 돌아가셨대요.
아.
어.
어떡해.
근데 형제들은 신이 나가지고 이제 유산 받을 거.
아.
아, 진짜 후회자식들이다.
어, 진짜.
아.
근데 한 푼도 받을 수 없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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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슨 일이야?
오, 무슨 일이 났네.
아들들이 아버지 재산을 빼돌린 거를 알게 됐어요.
아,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래서
그렇지.
아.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다 팔고 그거를 사회에 다 기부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고 돌아가신 거예요.
멋있.
와, 잘하셨다.
잘하셨다. 아니, 그렇게 훌륭한 어머님 밑에 어떻게 그런.
그 사실을 이제 안 형제들이 제가 그때 가기 전에 천벌 받을 거야 라는 얘기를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이거 엄마가 사회에 기부한 돈 어떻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엄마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인데 자식 새끼들 왜 그렇게 해가지고.
진정하세요.
어, 누나, 누나, 일단 물,
진정하세요.
아니, 아니,
물 한 모금, 물 한 모금.
네, 진정을.
한 마리 있잖아. 나 같으면 바로 뿌려버렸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진정하세요. 아, 아니.
아, 나 너무 열받네.
안 변해, 쉽게 안 변해.
와, 그래서 제가 본인이 저지른 일은 본인이 책임지세요. 저 안 도와줄 거예요. 다른 무당한테 살려달라 하든 가세요.
어, 그치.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그러고 그 친구가 소개시켜준 분이 온 건데 그 친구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지 신세가 됐다.
그럴, 그렇게 돼야지.
그렇지, 벌 받은 거야.
벌 받아야지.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지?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 재산을 얻으려고 부모님이 죽기를 바란다는 자식이 있다는 게 전 너무 끔찍한데.
아니 무섭지 않나?
그러니까요.
와.
되게 많아요.
아, 진짜요?
진짜 많아요.
진짜
엄청 많아요.
이제 부모님 재산이 있잖아요.
아.
근데 그 재산 때문에 싸움이 나서 그냥 식구들끼리 다 와가지고 그거 찾을 수 있냐, 음. 막 그런 경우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어.
아니 이게 부모 자식 간에 안 좋아지는 이런 이유가 혹시 다른 게 있나요?
이제 사주나 명리학에서 보면은 띠별에 이제 상충살이라고 있는데 충돌이 이렇게 잦으면은 집안에서도 싸움이 나기도 하고 뭐 부부간에서도 그렇고 시부모님, 며느리 상충살이 계속 껴있으면은 그런 갈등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제 이런 거는 되게 심한 거죠, 진짜.
음.
아. 그러면 결혼해서 남편이 들어오고 뭐 아내가 들어옴으로써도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렇죠.
세 사람 때문에.
잘 드려야 돼, 그래서. <laughs> 잘 드려야 되는 거야.
누나 왜 갑자기 놀라고 뭐 잘못 드렸어요, 뭘?
난 아직 드린 적은 없지만 내 이제 목표는 누군가를 드리는 게 목표겠지만 잘 드려야 돼.
그래서 남자가 잘못 들어와서 내 사업이 망해버리거나 내 운이 확 꺾여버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여기 올 때마다 항상 부담을 드리는 거예요. 이분들이 소개팅을 해줘야지, 이분들이 소개팅을 해줘야지 믿고 결혼할 수 있는 거야.
잘 맞는 분 있으면 꼭 명함 좀 전달해 주세요.
그래요. 네. 저라고 얘기하지 말고 우선 만나게 해봐.
네.
아. <laughs>